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제 하나씩 좀 푸는 팁 같은 거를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왜 그렇게 풀 수 있는지를 수학적인 근거를 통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또 간단한 문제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사실 이거는 거의 제가 느낄 때는 출제율 100% 매번 나오는 문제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이 잘 풀 거예요. 근데 이게 외워서 푸는 분들도 좀 있고, 이게 조금만 더 복잡해져도 갑자기 많이 틀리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절대 틀리지 않는, 절대 틀리지 않는 이 문제를 왜 내는지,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풀 수 있는지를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요 문제를 풀려면 얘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일단 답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여기가 F1일 거고, 따라서 h분의 f1 더하기 2h 빼기 f1에 이렇게 2를 똑같이 맞춰주면 2배가 6이 되니까, 자, f'1은 3, 얘는 6, 아, 4 이렇게 돼서 답은 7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뭐 저는 실제로 풀 때 그냥 f1은 4구나, f'1은 2배가 6이니까 이거 3이구나, 7. 그래서 뭐 거의 문제를 다 읽기 전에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풀 수 있다가 아니라 모두 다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된다 인 거니까 한번 제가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쓰이는 개념은 바로 미분계수라는 개념인데, 사실 이 미분계수라는 개념은 상당히 간단하거든요. 얘는 그냥 이 밑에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이 밑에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생긴 fx라는 어떤 연속된 함수가 있을 때 여기에 a라는 점을 찍고, 그리고 이 h라는 작은 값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y 값이 fa 더하기 h가 될 거고, 얘는 y 값이 fa가 되겠죠. 그러면 요 기울기를 내가 만약에 표현을 한다면 기울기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기울기는 x 값의 차이 a 더하기 h 빼기 a, 그리고 y 값의 차이 fa 더하기 h 빼기 fa, 얘가 기울기 m이라고 볼 수 있을 거잖아요. 얘가 기울기인 건 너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여기 진짜 중요한 게 이 두 개가 이 위에 똑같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기울기가 되니까. 이거를 이제 계산을 이렇게 하고 나면 요 h가 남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얘를 읽을 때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기울기의 요 h 값이 0으로 계속 다가간다면 그러면 걔를 미분 계수라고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거를 h라고 써놓으니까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h를 파란색으로 해서 네모로 바꿔버릴게요. 금방 쓴 식이랑 다른 게 전혀 없죠. 여기 h라는 값이 들어갔는데 그 h는 사실 꼭 h라고 써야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네모여도 돼요. 그럼 그 네모는 뭐일 수 있냐면 h일 수도 있죠. 근데 2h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h제곱일 수도 있어요. 혹은 3h제곱 더하기 h일 수도 있어요. 왜? 얘네들은 전부 다 0으로 가니까. 언제? H가 0으로 갈 때. 그러니까 이 네모 안에는 0으로 가는 값이 들어있는가만 중요한 거지 h처럼 생겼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여기 제가 지금 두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두 가지는, 자, 첫 번째 a 더하기 h 빼기 a, 그리고 fa 더하기 h 빼기 fa, 이렇게 똑같이 생긴 애들이 들어가야지, 그래야지만 기울기가 된다. 이런 경우에만 기울기가 된다. 그게 결국 미분계수가 되는 거다. 언제? H가 0으로 갈 때. 자, 두 번째는 h는 사실은 꼭 h여야 될 필요는 없다. 네모여도 된다. 근데 조건이 딱 하나가 필요한데 그 조건은 이 네모도 0으로 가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따라서 h가 0으로 갈 때 만약에 네모가 h4승 더하기 3h제곱 더하기 h라고 하더라도 상관없다. 왜? 얘는 0으로 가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다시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네. 처음으로 돌아가면, 자, 이제 이 문제가 좀 쉽게 읽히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자, 얘는 limit h가 0으로 간다고 했죠. 그리고 이 위에 1 더하기 2h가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이 뒤에 4는 무조건 f1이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밑에 h가 0이기 때문에 이 위에 값도 0으로 수렴을 해야 되니까 f1이어야 된다 라고 했죠. 그러면 아까 첫 번째 조건, 이 위에랑 이 위에가 똑같아야 된다. 그래서 여기가 1 더하기 2h여야 되고 여기가 빼기 1이어야 된다 라는 것과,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밑에 이 박스, 이 파란색으로 우리가 바꾼 이 박스가 꼭 h일 필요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2h도 0으로 갈 거잖아요. 따라서 이 자체가 f'1이 된다 라는 거. 자, 그러면 이 위에서 지금 요 식에서 이렇게 바꿨다고 하면 2h가 들어오면 밑에는 h밖에 없으니까 2를 곱해줘야지 얘가 6이랑 같아질 거잖아요. 그러면 이 앞부분에 있는 이 모든 식은 미분계수의 정의가 되고 얘가 6이 되니까 아까 얘기했던 4와 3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 이건 좀 문제가 쉬우니까 사실 조금 더 어렵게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많은 학생들이 좀 틀렸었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그거까지를 한번 설명해 보면 만약에 뭐 이런 값이 나왔다. 이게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걸 다 이해를 했으면 얘가 그렇게 복잡해 보이지 않을 텐데 그렇지 않다면 처음에 이런 식으로 보면 좀 멘붕이 오기 쉽거든요. 미분 계수는 분명히 엄청 간단하게 배웠는데 이상한 식이 나와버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1 더하기 h제곱 더하기 2h 빼기 f1로 바꿔주고 여기는 h제곱 더하기 2h 1 더하기 빼기 1 이 들어오고 그리고 h가 원래 있었던 거고 h제곱 더하기 2 이렇게 될 건데 2h. 네. 그러면 이제 요 앞의 식은 f'1이다 라고 알 수 있고 요 뒤의 식은 h 더하기 2가 되죠. 그러니까 얘가 6이다 라고 하면 h는 0으로 가는 값이니까 f'1은 여전히 3이다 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좀 꼬아내고 싶다면 얘를 h제곱 더하기 2h로 바꿨어도 되고 혹은 h3승 더하기 2h로 바꿨어도 된다. 그래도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는 어떤 경우로 나오더라도 절대적으로 다 맞출 수 있는 정도로 이해를 한 거죠. 네, 요건 이렇게 이해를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분계수의 정의 문제가 매번 나오고 혹시 이걸 또 잘못 풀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뭐 저는 어떤 풀이도 봤냐면 뭐 여기 있는 값을 뒤에다가 무조건 곱하세요. 뭐 이런 것도 봤거든요. 물론 이 문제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문제가 바뀌거나 혹은 다른 의미를 물어본다면 그거는 정의에서 시작한 게 아니니까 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